많은 분들이 이제 이마거상과 관련해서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많이 아플 것 같다, 너무 큰 수술인 것 같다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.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제 큰 수술이냐 작은 수술이냐를 이제 따질 때 사실 제일 이제 기준이 되는 거는 입니다. 안녕하세요. 라이블리성형외과 서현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마거상술 관련해서 Q and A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내시경 이마거상술은 어떤 수술이고 어떤 분들이 받는 게 좋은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한마디로만 정의하자면 처져 있는 눈썹과 이마를 리프팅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눈썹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 인상이 강해 보이거나 눈 위가 너무 두툼하거나 이마 사용량이 많아서 주름이 심한 경우에 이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마 쪽과 두피 쪽의 감각이 일반적으로 좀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. 수술하는 과정에서 내시경으로 중요한 신경과 혈관들을 다 보존하기 때문에 신경이 손상되는 건 아니지만 두피랑 이마 부위가 이렇게 신장, 스트레칭이 되면서 신경이 쉽게 말하면 좀 놀라게 되기 때문에 감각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다 돌아오게 됩니다. 저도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매일 하지만 이마 감각이 돌아오지 않은 사람은 아직까지 보지는 못했습니다. 수술하고 나서 안 움직여지면 어떡하냐? 수술하고 나서도 움직여지면 어떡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움직여질까 봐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무리 근육을 박리를 해줘도 이 근육 자체를 완전히 없애거나 신경을 없애버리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움직여집니다. 다만 수술 전처럼 그렇게 많이 움직여지진 않겠죠. 이렇게 많이 움직여지던 게 덜 움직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동시에 받을 수 없습니다. 이유는 저희가 이마거상의 제일 핵심은 근육과 유지인대를 박리해주는 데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쉽게 말하면 이 눈썹 주위에 수많은 이 유지인대를 다 박리해주고 리프팅을 해주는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그 박리한 과정에서 이 눈썹 아래 조직들이 쉽게 말하면 이마와 통하게 돼요. 그래서 지방을 넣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이마에만 있지는 않고 그게 다 눈 주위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마거상과 지방이식은 텀을 두는 게 좋습니다. 그 기간은 일반적으로는 삼 개월 정도 띄우는 게 제일 좋고요. 수술 순서랑 관련해서도 많이 질문해 주시는데, 이마거상과 이제 꺼진 이마 때문에 둘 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순서 면에서 무조건 이마거상을 먼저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이유는 일반적으로 처진 이마 때문에도 이마에 굴곡이 생길 수 있는데, 이마 거상만으로도 이마 지방 이식한 것처럼 어느 정도 볼륨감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마 거상을 해보고도 꺼짐이 관찰될 때 지방 이식을 해도 늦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이마 거상을 먼저 하고 나서 지방 이식이 필요 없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순서면에서 이마 거상을 지방 이식보다 먼저 하는 게 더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하고요. 다만 필러를 맞은 히스토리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필러를 녹이고 나서 이마거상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이유는 필러가 그 조직들을 가로막고 있으면, 즉 수술자의 시야를 가리고 있는 상태에서는 수술을 제대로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필러를 녹이고 수술을 해야지 제대로 된 이마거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시기적으로는 수술 적어도 이, 삼 일 전에는 녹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이유는 필러가 녹는 주사를 주자마자도 많이 녹지만은 한 이, 삼 일 정도까지는 더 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시기적으로 가장 좋은 건 이, 삼 일 전에 녹을 수 있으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이마거상술도 재수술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평생 한 번밖에 못한다고 말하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고요. 다만 이제 재수술과 관련해서는 필요할 때만 하는 게 맞겠죠. 크게 한 두 가지 이유 정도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이전에 눈썹 내림 근육과 이제 유지인대 박리가 불충분해서 재수술을 하는 케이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제대로 수술을 했어도 십 년, 이십 년 지나서 다시 눈썹 이마가 처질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는 지구에 두 발을 딛고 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계속 받기 때문에요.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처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어떤 케이스든 간에 눈썹 이마가 처짐이 있는 경우에는 재수술의 필요성도 있고 당연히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이마거상과 관련해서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많이 아플 것 같다, 너무 큰 수술인 것 같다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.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제 큰 수술이냐 작은 수술이냐를 이제 따질 때 사실 제일 이제 기준이 되는 거는 수술 시간입니다. 조작해야 될 게 많고 할 게 많은 수술일수록 당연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사실인데, 안검하 수술과 비교했을 때 이마거상 수술이 시간이 절대 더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. 비슷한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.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마거상은 이마 전체 그리고 두피 일부를 리프팅해주는 수술, 즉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제 많이 힘들어하고 부담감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, 부위가 넓다는 거는 맞는 말이긴 한데요. 안검하 수술이 절대 더 많이 아프거나 꼭 더 큰 수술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 수술들은 각각 가지는 효과, 장점과 단점이 다를 뿐인 수술이고 적응증이 다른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마거상과 관련된 Q and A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답변으로 평상시에 이마거상을 염두에 두시거나 눈썹 처짐이 신경 쓰였던 분들이 평상시에 궁금해하시던 부분들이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라이블리성형외과 서요한 대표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